보통 그림이나 명화라고 하면은 오래전에 살았던 천재 화가들이 그렸던 작품, 그리고 우리가 교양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멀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 명화에도 화가들의 삶, 고민, 그리고 어떤 시대의 배경, 시대가 가졌던 문제 같은 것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장의 그림을 보면서 우리 인생에서 마주치는 여러 문제들의 답을 얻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문제의 답을 찾아보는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일이 안 풀릴 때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의 운세, 나의 사주, 나의 대운 이런 것들을 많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언제 좋은 운이 오지? 다른 사람들은 인생 대박을 맞는 것 같은데 어, 나는 왜 잘 풀리는 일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았어요. 그럴 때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좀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라는 영국 화가가 그린 작품인데요. 할 수 있을 때 장미 봉오리를 모으라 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작품을 보시면 두 여성이 아주 젊고 아름다워 보이죠. 장미 봉오리를 부지런히 모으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장미도 아주 탐스럽게 피어 있죠. 십칠 세기에 영국의 시인이었던 로버트 헤릭이 소녀들의 충고라는 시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 수 있을 때 장미 봉오리를 모으라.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고 오늘의 미소 짓는 이 장미도 내일은 지고 있으리니. 이 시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사실 지금 탐스럽게 피어있는 장미는 내일은 지고 없어질지도 모르는 것들입니다. 두 여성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아주 아름답고 그리고 생기 넘치는 사람이지만 사실 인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잖아요. 내일을 보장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 그러니까 오늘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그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에서도 등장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엄격한 사립학교에서 내일을 위해 달려가는 학생들에게 키팅 선생님이 이 시를 읊어주기도 했던 거죠. 오늘을 잡아라 라는 이야기는 라틴어 문구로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 카르페 디엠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카르페 디엠은 호라티우스라는 사람이 지었던 시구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호라티우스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을 붙잡게, 가급적 내일이라는 말은 최소한만 믿으면서 시간과 돈을 낭비하면서 흥청망청 내일을 생각하지 않고 오늘을 최대한 즐기라는 것인가? 사실은 호라티우스가 이런 시를 지었을 때에는 그 육체적인 쾌락, 그러니까 잠깐 스치고 지나가는 쾌락을 이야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시에서 이야기하는 카르페 디엠은 정신적인 만족, 그리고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안정적이고 소박한 삶의 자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산책을 한다고 하면요. 주변에 있는 나무의 초록빛이라든지 뭐 길가에 핀 꽃의 아름다운 빛깔 등을 충분히 즐기고, 그리고 하늘을 보면서 하늘의 파란 빛을 느끼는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계속 불안해지고 헛된 기대 때문에 마음의 안달감이 계속 찾아올 때는요, 오히려 이런 기대와 불안 잠시 접어두고 오늘 내가 느낄 수 있는 다채로운 감정, 경험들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말 못할 고민에 괴로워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만 갖고 있는 것 같은 고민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계속 이유 없이 무기력해진다거나, 아니면 친구들이 분명히 있는데 내 속사정을 말할 만한 친구가 없다거나, 아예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 없는 것 같은 외로움에 시달릴 때도 있죠. 아, 나는 좀 비정상이 아닌가? 아, 나, 내가 좀 특이한 고민을 지고 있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런 고민에 휩싸일 때마다 폴 고갱의 작품 한 점을 봅니다. 고갱은 굉장히 유명한 화가죠. 특히 남태평양의 타히티 섬에 가서 원주민들의 삶을 그렸던 화가로도 유명합니다. 원래 서른다섯 살까지 증권회사에서 직원으로 일을 했었어요. 그런데 전업화가가 되겠다는 마음을 먹고서 회사를 나와 타히티 섬에 가서 한 이 년 동안 원주민들의 삶을 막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의기양양하게 자신의 작품 세계를 알리겠다는 마음을 먹고 다시 파리에 돌아와 개인전을 여는데요. 흥행에 참패했습니다. 개인전에 호평을 얻지도 못했고, 그리고 상업적인 성공을 이뤄내지도 못했고, 심지어 가족들에게도 외면받는 신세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고갱은 절망에 빠져서 다시 타히티 섬으로 돌아가 집에서 한 한 달여간 틀어박혀서 아주 커다란 대형 작품을 그립니다. 바로 이 작품입니다. 작품은 전반적으로 인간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른쪽부터 그림 보시면 되는데요. 가장 오른쪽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가 누워있죠. 인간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가운데를 보면 그 열심히 부지런히 과일을 따고 있는 한 청년이 보입니다. 치열하게 살아가는 인간의 삶을 의미하죠. 그리고 가장 오른쪽을 보시면 얼굴을 감싸 안고 주저앉아 있는 노인이 보입니다. 죽음을 앞둔 인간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고갱이 사실 굉장히 괴로운 시기에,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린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자살 시도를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유언과도 같이 남긴 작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작품의 제목이 의미하는 어떤 질문에 우리가 대답하기는 쉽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는 삶의 중간 과정에 있으니까요. 그런데 작품을 보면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사실은 인간의 어떤 인생 행로에, 보편적인 인생 행로에 예외는 없겠구나. 모든 사람이 어느 정도는 비슷한 삶의 행로를 걸을 수도 있겠구나. 각각 다 달라 보이지만. 그리고 고갱이 좀 절망에 빠진 상태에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외로움이나 무력감, 소외감, 이런 감정들도 어느 정도 그림에 드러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아, 나만 특이한 거 아닌가? 다른 사람들은 이런 문제를 감싸안고 살아갈 것 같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큰 괴로움에 빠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부정적으로 느껴지는 감정이나 고민 역시 비정상의 영역 또는 어떤 특이한 영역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다. 모든 사람은 비슷한 인생 행로를 걷고 있고 거기에 특별한 비정상이라 부를 수 있는 영역 많지 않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자신감 넘치던 시기, 내가 하고 있던 일을 쭉 이어가던 시기가 다 지나갔을 때가 옵니다. 예를 들면 직업을 계속 이어갔는데 은퇴를 했다거나 아이를 키우는데 몰두를 했는데 아이들이 독립하고 떠난 시기, 경력을 쭉 이어갈 줄 알았는데 경력이 단절되는 시기, 이런 시기를 맞이하게 되면 예전에 가졌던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돼요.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디지? 예전에 가지지 않았던 정체성 혼란 같은 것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화려했던 시기를 그리워하면서 오히려 더 큰 괴로움에 빠질 때도 있죠.
저는 이런 때 이 그림을 봅니다. 조지프 말러드 윌리엄 터너라는 영국에서 사랑받는 십구 세기의 화가의 작품인데요. 전함 테메레르의 마지막 항해라는 그림입니다. 사실 테메레르 호는 영국과 프랑스 나폴레옹 군대가 벌였던 트라팔가르 해전이라는 곳에서 굉장히 활약을 했던 유명한 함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용을 뽐내던 배도 마지막을 맞게 되었죠. 왜냐하면 산업혁명으로 증기선이 발명되면서 지금까지 그 돛대를 이용해서 움직이던 범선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었으니까요. 이 작품은 영화에도 등장을 했었는데요. 이천십이 년에 개봉한 영화 스카이폴, 그러니까 제임스 본드 시리즈 영화 중에 하나죠. 이 영화에 등장을 하면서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한때 최고의 첩보원이었지만 이제는 노쇠한 인물이 된 제임스 본드, 그리고 한때 위용을 뽐내던 영국을 승리로 이끌었던 배였지만 이제 증기선에 끌려가는 신세가 된 테메레르호의 어떤 모습이 묘하게 겹치는 구석이 있어요. 그런데 해체가 반드시 끝을 의미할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사실 어떤 한 시기의 끝은 다른 시기의 시작과 맞닿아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마 테메레르 호가 해체돼서 남으니까 다른 건축물의 재료나 땔감으로 쓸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그것이 반드시 끝일까? 사실은 해체된다는 것은 다른 정체성을 얻게 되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은퇴 이후에 삶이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죠. 나의 어떤 활기찼던 시기가 끝난다. 또는 아이들을 독립시키면 이제 나는 내 임무를 다했기 때문에 더 이상 즐거운 일, 몰두해야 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누군지, 여기는 어딘지, 내가 어떤 시점에 와 있는지 고민할 때야말로 새로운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는 시간에 몰랐던 분야를 새롭게 접한다거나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난다거나 배우고 싶은 분야를 더 활기차게 배울 수 있는 시기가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명화 한 점을 보며 인생의 새로운 시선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이 은퇴 이후의 삶, 그리고 자녀들을 독립시키고 나서의 삶도 하루하루 활기차게 지낼 수 있는 용기, 그림 한 점에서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